2편으로 돌아왔어요.
자, 엔더예요.
와, 지옥 깬 사람.
맞아.
저요.
저요. 한 분?
저기요, 놀리지 마세요.
아니, 놀리는 거 아니야, 놀리는 거.
아니, 저 일부러 지금 귀여운 스킨 끼고 왔는데 지금 더 무서워졌어요. <laughs> 지금 엔더맨이.
아, 진짜. 아, 신다.
저도 너무 미치겠어.
얘 이거 좀, 야, 근데 이거 내가 세상 바깥 보이면 이게 렉이 많이 걸려.
고자니! 아, 안 하고 싶어. 와! What the?
대단장님, 우리 또 같이 깹시다.
아, what the fucking!
오케이.
아, 렉 걸려, 나.
야, 저기 상자 있는 거 속지 마.
아, 저 깰게요!
저기 상자 있는 거 속지.
저거
아, 100% 저거 속은 거예요, 저거.
가짜야. 저 아무것도 없어.
맞아.
자, 솔직히 저거 진짜 믿는 사람, 레알, 자, 저거 믿는 사람 너무 바보 콜?
그리고 어차피 못 깨, 저거.
콜. 너무 바보 콜.
우리도 맨 처음엔 몰랐어.
아니, 이거 누가 설치했어, 이거?
나도 모른다고.
야, 나 여기 있어.
아니, 근데 그나마 쉬운데?
얘들아, 내 화면 봐봐.
응? <laughs> 아니, 근데 그나마 쉬워요, 이게.
우와!
거의 다 깨간다.
아니, 진짜. 자, 근데 이렇게 한 사람이 고맙긴 고마운데 너무 이게 지금 맵 부수기 금지고 설치가 거의 금지예요.
응, 나 거의 다 깨.
아, 나 이거 되긴 되는데.
깼다! 뭐요?
창고 깼어.
여러분,
와, 클리어.
소닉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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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 소닉,
클리어. 아,
아, 저 어떻게 깨?
소닉.
1등!
아니, 진짜, 와, 진짜, 저 진짜 저 2등 하고 싶어요, 진짜.
와! 1등!
저 진짜 저 2등 하고 싶어요. 와. 아, 진짜, 와.
일단은 내가 이거 블록 파괴해서 이거 표지판 3개 준비해 놓을게.
네. 아, 네.
여기, 여기다 달아놓을게.
네.
랄랄라라.
아니, 근데 저 이거 저.
1등.
아, 자, 이 사람은 원래 거의 이거 안 했는데. 솔직히 전 2등이죠,
점프맵 1등.
여러분, 제가.
아, 1등이라 했다. 1등.
아, 테러짱.
테러짱.
테러짱 TV.
아, 진짜.
나 그렇게 하려 했는데.
하느님, 왜 저가 뭘 잘못했는데 이러고요?
TV.
아니, 하나님 탓이 아니죠.
왜 저한테
저도 보세요. 채팅창에 보세요. 지금 제가 얼마나 많이 죽었는지.
와, 너무 많이 죽었다.
와,
내가 죽은 게 별로 없네.
특히 이걸 깨는데, 이걸.
얘들아, 근데 내가 얘들아, 근데 내가 죽은 게 별로 없어.
이걸 깨! 진짜? 기본템 이거 챙겨야 돼, 이거. 기본템!
기본템 안 돼요.
뭐야, 메비탈.
레비 탈출?
뭐야, 이게?
993.
아이씨. 어이.
What the fuck? What the fuck?
아, 나.
What the what?
아, 설마 똑같은 데서.
저 어떡하죠?
아니다.
저 어떡하죠?
아니다.
왜요?
아니, 진짜. 안 돼!
떨어져 미칠 것 같아요.
저는 다 깼어요.
알아요.
아, 그래요?
아, 나.
죄송해요.
안 돼!
근데 이게 난이도 3까지 있네.
아, 이게 너무 어려워요, 이게.
그냥 난이도 9까지 있었어.
야야, 얘들아, 근데 난 뭐하니?
뭐다.
놀아, 임마.
뭐하면서 죽을래?
아, 죄송해요, 형님. 아이씨.
왜? 내가 밀었어?
아, 뭐, 근데 너가 밀어 도움이 됐어.
왜?
아니, 저쪽 젓가락까지 갈 뻔했는데, 컨트롤을 못 잡았어.
죽었어.
내가.
역시 못할 줄 알았다.
야, 이거 밀어서 여기 올라가면 되지 않을까?
이런 얄미운 자식.
나?
아니요.
<laughs>
저런.
저 죽는 걸 봤다.
아니야, 로즈님.
네?
저 언제 그 로즈님이 멤버
나 나무 훔쳐가서 철검 만들어야지.
저기요!
네.
아, 진짜, 난 진짜 나 이렇게 하고 싶어, 진짜로.
쓱쓱쓱.
아니, 무슨 거의 컴퓨터랑 똑같잖아, 이씨.
랄랄랄랄랄랄라.
이거 클래식이야. 너 할 수 있어.
아, 나.
나는 안 돼.
너 할 수 있어.
할 수 있다.
근데 왜 나는 안 되지?
아니, 그거 있잖아. 그거 설정 들어가야 돼.
응. 설정 들어가서, 아니 내가 해줄게.
나도 준우가 해준,
줘봐.
여러분, 제가 이게 클래식이 안 돼가지고.
줬는데. 태도장이 해줬어, 나도.
저 설정 표시해서 여기 포켓 말고 클래식으로 하면 돼.
클래시 뭐야?
클래식 하면 됐어, 얘. 클래시 로얄? 뭔 클래시 로얄이야. 나무 곡괭이. 아, 돌곡괭이 없나? 돌이 없다.
안 돼, 김호띠. 아, 저기요.
얘들아, 돌이 없어.
여러분, 저희, 저 이거 못 깹니다, 진짜.
저 깼어요.
와, 진짜 깨.
거의 깨가요.
아니, 저거 어떻게 깨요?
이거나 깨요.
아니, 근데 저를 보세요. 이런 하찮은 저를.
네, 못 봤어요.
아직 컴퓨터로는 진짜 잘하는데, 이제.
네, 못 봤어요.
깼다!
뭐 병신?
아니요? 아니, 님은 왜 자꾸 그렇게 들으세요?
대도장님, 저 깼어요!
축하 축하. 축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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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축하.
축하, 축하, 축하. 저기요, 저 왔어요!
어디 있어?
저 여기요.
와!
아, 뭐야. 깼어?
<laughs> 고자라니래 저기. 야, 이거 채팅 봐봐.
고자라니.
아, 씨.
발. 야, 튕겼잖아.
물러나왔어.
연결승팀.
야, 그냥 방송 끝내. <laughs>
아, 여러분. 네, 지금까지. 아! 못 깼어.
2등 로스, 3등 엔더.
아, 엔더. 아, 죄송합니다. 네, 여러분들.
여기까지.
엔더 TV였습니다.